안녕하세요, 홈텐딩 백과의 태우입니다.
이피디오 형.
자, 오늘은 모차르트 초코 리큐르를 맛보고 칵테일 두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레로 로쉐 같다.
그렇네? 모차르트 초코 리큐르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이제 크림 리큐르고요. 벨기에산 최고급 초콜릿을 사용했다고 해요. 자, 만들어진 곳은 오스트리아고요. 알코올 함유량은 17%니까 다 아시죠? 냉장 보관하셔야 됩니다. 오픈하고 나면.
냉.
500ml에 33,900원에 구입했습니다. 500ml에 33,900원이면 꽤 고가의 리큐르야.
그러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뭐 불스나 뭐 이런 것들은 보통 700ml에 2만원, 2만원 초중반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가의 리큐르다. 긴 말하지 않고 맛! 보시!
아이씨다. 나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
뭐?
저 껍질 벗겨보고 싶은데.
되게 없어 보일 것 같은데. 왠지 누르면 들어갈 것 같아. 자, 출근!
뚜따의 시간.
우와, 꾸덕하다. 초코 시럽인데 완전. 와, 제가 단 거 싫어하거든요. 생각만 해도 지금 무섭다. 가라비디!
왔다 이피디.
뭐 레그 볼 필요 없고.
아니지, 이 꾸덕함을 보여줘야지. 헉, 안 흔들려. 베일리스 레드벨벳보다 훨씬 더 꾸덕해 보이는데?
훨씬 더 내가 지금 본 리큐르 중에 제일 꾸덕합니다.
아니야, 보테가 피스타치오보다는 묽어.
아, 그건 우리 영상에서 안 찍었잖아. <laughs> 이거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 PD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가 이거 너무 맛있다 해서 저희가 해줄게 했거든요. 대실패했습니다. 엄청 꾸덕하죠. 2만원짜리를 세금 내서 7만원에 구매했는데 실패했어요. 향 맡아볼게요.
오, 약간 베일리스랑 비슷한 결의 느낌이 나는데?
근데 이제 초코 향이 좀 되게 진하게 난다. 그 정도.
응.
바닐라 느낌도 꽤 있고.
간혹 베일리스에서 초코향을 느껴가지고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 그런 분들은 이 향 맡으면 진짜 너무 좋아하겠다.
되게 고급진 향이야.
응.
진한 초콜릿 향.
제티를 진하게 타서 럼 탄 향?
자, 스르륵.
스르륵?
맛에서는 생각보다 단맛이 덜해요. 확실한 초코크림 리큐르는 맞거든요. 오, 생각보다 덜 달아. 다시.
<laughs> 달아서 혀가 꼬이셨는데요?
아니요, 생각보다 덜 달아요. 제가 단 거를 못 먹어서 그래요, 여러분.
식감은 어떤 느낌이냐면 떠먹는 아이스크림이 녹았을 때 술 타서 먹는 식감.
알코올 맛이 전혀 안 나는데 끝에서 은은하게 나네요, 알코올 맛이. 내가 단 거 좋다, 그 다음에 초코가 좋다 하시면 네, 이거 사는 거 추천드릴게요.
내 생각에 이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아, 이 PD 그거 스포야 하지 마!
아, 그래? <laughs>
지금 제가 칵테일 두 가지를 만들 건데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얼음에다가 얘 넣고 우유, 그러니까 모차르트 밀크, 그 다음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 뿌려서 먹는, 그래서 보통 그런 걸 많이 하거든요.
<laughs>
제가 그거 할 거 아니에요. 제대로 된 칵테일 만들어 볼 거니까 기대하세요.
근데 왜 스포야?
아까 내가 이 얘기를 이제 할 건데 먼저 말해버렸잖아.
아, <laughs> 이거 커피에 타 마셔도 맛있겠다.
아하. 와, 꾸덕하다. 그런 레시피도 있어. 근데 오늘은 커피 빼고 딴 걸로 갈게요.
냉.
자, 첫 번째 만들 칵테일은 초코체리라는 칵테일입니다. 믹싱 글라스 준비했고요. 보드카 2분의 1온스, 모차르트 2분의 1온스, 히어링 체리 2분의 1온스, 우유 1온스. stir 해줄게요. 자, 이쁜 칵테일잖아요. 와, 꾸덕하다. 따라주시고요. 이 PD가 좋아하는
체리!
체리를 넣어주시면 초코체리 완성했습니다. 간단하죠? 가피디!
왔다 이피디! 체리향이랑 초코향이랑 역시 잘 어울리는군.
<laughs>
막 엄청 꾸덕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꾸덕하진 않네요. 그리고 체리 맛이 같이 나니까 단맛의 부담이 확 줄었어.
그냥 먹기에는 솔직하게 너무 걸쭉했거든요.
약간 케이크 먹는 맛이에요. 초코 케이크. 오, 맛있어. 이 꾸덕함까지가 딱 좋다.
스르륵.
스르륵.
이 PD 표현 그대로예요. 초코 케이크인데 옆에 체리가 같이 묻어난 초코 케이크.
아, 이거 그대로 얼리면 아이스크림 될 것 같은데?
되게 맛있을 것 같다. 보드카 좀 들어간 게 신의 한 수 같아.
알코올 향이 싹 나니까 단맛이 또 죽었어.
살짝 응고되는 게 단점이네. 맛은 충분해요, 여러분. 단 것이라 제가 이렇게 먹잖아요. 자, 이 PD 마지막이요.
<laughs> 넹.
자, 두 번째 만들 칵테일은 Eierpunsch라는 칵테일입니다.
그건 무슨 뜻이래?
계란 펀치. 쉐이커에 얼음 담았고요. 근데 이 PD가 강제로 스포해버렸어. 계란 펀치. 아, 계란 들어가는구나. 자, 모차르트 1온스. 아우, 1온스가 하루 종일 나와. 자, 생크림 1온스, 화이트 와인 1온스, 계란 노른자만 쓸 거예요. 계란 노른자 1개. 진피랑 뭐?
Shaking! <laughs> 왜 한숨 쉬어? <laughs> 이번엔 스마일 안 해줘?
아, 힘들어서 안 돼. 이쁜 칵테일 잔에 따라주시고요.
이 PD가 직접 만든 머랭 쿠키 올려주시면 Eierpunsch 완성했습니다. 간단하죠? 가라 PD!
왔다 이피디. 이거 진짜 묵직하겠다 식감. 향은 아까보다 더 부드러운 초코 향이 나요. 엄청 묵직하다.
딱 봐도 묵직해 보여.
Hard shaking을 해서 얼음 조각이 막 올라간 게 꼭 초코칩 같이 보이는데 먹으면 얼음이 사각사각 씹혀서 더 좋아.
얼음 알갱이가 있는 게 싫으신 분들은 double strain을 이용해서 걸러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전 중간중간 이렇게 얼음 씹히는 거 좋아하거든요.
맛있어.
맛있어?
응. 얘가 뭐뭐 들어갔지? 모차르트.
화이트 와인.
아, 와인? 내가 아까 갸우뚱한 게 뭐지? 뭐지? 이 향 뭐지? 하는 향이 하나 있었거든. 그게 화이트 와인 향이네.
그게 화이트 와인이지? 자, 스르륵. 생각보다 단맛 되게 좋고요. 술맛도 좀 난다.
맞아, 맞아.
그리고 이 PD가 말한 것처럼 피니시에 화이트 와인이 진하게 나나요, 느낌이.
응. 그래서 자꾸 먹으면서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랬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칵테일 술을 마시고 있잖아.
응.
술을 마시면서 밥을 먹으면서 그 다음에 해장까지 하는 거야. 계란 노른자가 있잖아.
<laughs>
삼박자 칵테일입니다. 삼박자 칵테일.
아. 술을 마시면서 크림이 들어가서 든든해서 밥 먹는 것 같고 노란
크림하고 노른자 들어가서 밥 먹는 것 같고 노른자 때문에 술이 깨고.
해장도 하고.
이 PD 마저 마셔.
시원한.
내가 만약에 단 게 좋다 하시면 아이어펀치에 모차르트 좀 더 추가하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근데 저는 제 입맛에는 이게 딱 맞아요.
응. 약간 닝닝한 듯 하면서 초코향이 가득한.
자, 이 PD 하고 싶은 얘기.
우리 고디바 초코리큐르는 언제 찍을까?
이 PD 그거 지금 한국에 수입 안 되고 있어. 고디바 초코 리큐르 들어오면요, 정식 수입되면 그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일본 여행을 가는 게 빠를까?
<laughs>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모차르트 리큐르에 대한 궁금증 풀리셨나요?
넹!
사고 싶다는 생각 들죠?
나 저거 다 먹으면 껍질 꼭 벗겨볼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영상 찾아뵐게요. 피디인사!
영바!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안녕!